거기 무나르로 가는 직항이 없어가지고 델리 거쳤다가 코친으로 가야 됩니다. 그래서 코친 공항에 도착해서 거기서 또 버스를 타고 또 무나르로 가야 되거든요. 야, 타이밍 정말 끝내줍니다. 도착하자마자 비가 억수로 오는데요. 다행히 우비 챙겨가지고 우비 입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비가 너무 와가지고 근처에 있는 식당에서 비도 피할 겸 저녁 먹으러 들어왔습니다. 치킨 커리랑 야채 볶음밥, 그리고 볶음밥을 엄청 잘 볶아가지고 진짜 맛있어요. 아마 이 지역은 한국인들이 거의 안 오니까 직원들이 신기한가 봐요. 저를 계속 쳐다보고 있는데. 여기서 무나르 가는 버스 타야 되는데 직원한테 물어보니까 아침 6시에 있다는 거예요. 이게 구글이랑 달라가지고 이게 직원이 다른 곳 가서 환승한 게 낫다고 해서 그거 기다리고 있습니다. 인도 시골 같은 경우는 버스 시간이 그닥 정확하지 않은 것 같아요. 버스 터미널 보여줄게요. 여기 내렸거든요. 페룸바우라는 곳인데 여기서 큰일 났습니다. 지금 여기서 무나르 갈 방법이 와, 찾아야 되나? 답이 없네. 여기서 버스 타려 했는데 그 버스를 어디서 타야 될지 모르겠어요. 그래서 지금 이렇거든요. 버스 정류장도 아니고 덩그러니 그냥 도로에 있습니다.
제가 지금 인도 온 지 2주 됐는데 오늘이 가장 큰 위기입니다. 야, 무나르 가는 정보가 거의 없고 여기서 무나르 가는 버스를 타야 되거든요. 그래서 현지인한테 물어봤는데 500m 걸어가면 정류소가 있다는 거예요. 릭샤. No, no, no 릭샤. 아이씨, 무서워 죽겠네. 얼굴은 안 보이는데 수염밖에 안 보여. 와, 씨, 존나 쫄았다. 저니까 오는 거지. 그냥 함부로 그냥 깡다구 좋게 오면 혹시라도 그런 일이 생기면 안 되겠지만은 불상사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. 제가 지금 영상 찍으면서도 초집중 <laughs> 하고 있거든요. 와, 이거. 그래서 지금 이럴 때는 모든 감각을 초집중해야 됩니다. 지금 가로등도 거의 없고 가로등 있는 것도 불 꺼졌어요. 여기 오니까 또 버스 정류소가 있네. 버스 왔어. 와, 야, 다 버스 사람이 많다. 진짜 쫄았다. 그래도 버스 터미널 오니까 마음이 놓입니다. 여기서 2시간 반 정도 기다리면 되거든요. 야, 맵다. 매워 매워. 진짜 맵다. 여기서 어떻게든 버팅기면 될 것 같습니다. 버팅기고 무나르 가는 버스 타서 아침에 무나르 꼭 도착할 수 있도록 해야죠. 버스 코스가 정말 장난 아닙니다. 산속을 휘젓고 다니는 것 같아요. 앞에 두 사람은 벌써 오바이트 하고 있고요. 도저히 잠을 잘 수가 없어요.
아, 따. 대단하다. 와. 엄청 추워요. 와, 춥습니다. 추워. 다즐링 날씨처럼 추워요. 혹시 뭐 먹을 거 있으면 먼저 좀 먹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숙소 가면 바로 뻗을 것 같으니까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아, 맛있네. 생긴 건 단순해가지고 별맛 없을 것 같은데, 아, 진짜 맛있어요. 살짝 달달한데, 저 한국식으로 말하면 도너츠라 해야 되나? 꽈배기 도너츠 맛 비슷하게 나거든요. 아, 진짜 맛있어요. 호텔에 도착했습니다. 아, 진짜 피곤하네. 직원은 없는데 여기 좀 자야 되겠습니다. 오면 직원 깨우겠죠. 그러면 사정 얘기해가지고 체크인 일찍 하는 걸로. 아, 탈리? 탈리로 먹습니다. 이렇게 해서 200루피 나왔는데 나쁘진 않네요. 아, 맛있겠다. 이 손으로 딱 찢어 먹어야 제맛이거든요. 그러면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.